지방 흥행업자들 만난 건 어떻게 됐어요?
반응들이 아주 좋아. 그 선투자하겠다는 사람만 벌써 열 명이 넘어. <laughs>
다음 주에 지방 흥행업자들을 초청해서 정식 투자 설명회를 할 계획입니다.
<laughs> 아, 이거 아주 잘 됐네. 미연 씨가 그러면 투자 설명회 준비 좀 같이 해줘요.
네, 그럴게요.
저, 미연 씨, 나 강 사장하고 할 얘기가 있는데 잠깐 자리 좀 비켜줄래?
네.
왜? 무슨 일 있어요?
너 수혁이 소식 들었어?
아니, 왜요?
수혁이가 다시 장철환 밑으로 들어간 것 같다. 내가 뭘 했어? 너 정말 쓸데없는 짓 한 거야.
정혜 씨는 어때요?
영화 잘 찍고 있어요.
얼마 전엔 힘들어서 포기했다가 다시 찍고 있대더라. 아, 계순 얘기 들어보니까 정혜 현장에서 영화 찍는 거 보고 있으면 눈물이 절로 난대. 그래도 하는 일마다 잘 돼서 기분 좋으시겠어요.
기분이 좋아야 되는데 그냥 그래요.
왜요? 무슨 일 있어요?
아니요. 미안한데 자리 좀 비워줄래요?
그럴게요.
혼자 온 거면 나 좀 보자. 앉아. 술 한잔 할래?
응.
너 장철환이 밑으로 들어갔다는 게 정말이냐? 정말이야?
응.
내가 진심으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건데 그 권력이라는 거 그거 중독이냐? 그렇게 미친 짓을 할 만큼 버리기 힘든 거야?
네가 나한테 그랬었잖아. 그렇게 권력에 집착해서 내가 얻은 권력으로 뭘 했냐고. 이번엔 뭘 좀 해보려고.
뭘? 응? 장철환이 밑으로 기어들어가서 도대체 뭘 하려고 하는 건데?
두고 봐. 내가 뭘 하는지.
미친놈. 하, 두고 볼 것도 없다. 나 이제 너한테 어떤 기대도 어떤 믿음도 없어. 죽기 전까지 네 놈 보는 일 없었으면 좋겠다.
유진이를 포기하라는 게 그게 무슨 말이에요?
그 몸으로 아이까지 감당하긴 힘들 거야.
아니요. 난 유진이 포기 못해요.
이미 어머니하고 그러기로 결정했으니까 그런 줄 알아.
안 돼요. 안 돼요.
뭐?
안 돼! 안 돼, 유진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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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! 아, 유진아! 엄마! 아, 유진아!
까뜨! 이야!
괜찮아? 어.